테런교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화공 들어주세요.
네.
자, 화공을 보면서 여러분들 테런교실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은 저희가 국룰로 하는 게 있죠, 여러분들. 제가 템 세팅을 항상 먼저 봐드리잖아요. 그죠?
이제 이번에 뭐지?
보면은 닭방 10% 내리고 추대 10% 올려도 되지 않아요?
그렇게 해도 괜찮나요?
닭방어 70보다 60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60이랑 70이랑 닭방어 터지는 건 비슷하게 터지는데 70이 된다고 해서 60보다 닭을 덜 맞거나 더 맞지가 않아서 문제야. 근데 추대 10%는 확실하게 10%가 올라서 특히 요즘에 대시관리 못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추대가 높은 게 더 좋아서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러면 추대 걱정도 없고 더. 자, 그러면은 저한테 배울 건 뭐죠?
아, 네. 피터팬 웬나무 좀 배우고 싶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느 정도 느낌은 아는 분이니까 배우기 되게 쉽겠다.
여기가 안 올라가.
설냥추님이 왜 안 되냐면은 이렇게 갈 때 계속 왼쪽으로 붙어. 이렇게 붙으면은 우리가 도달해야 될 곳이 여긴데 왼쪽에 너무 붙어서 문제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앞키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 딸깍 딸깍 하고 브레이크 걸어주면 돼요.
아, 다시 할게요.
딸깍.
아, 속도가.
아, 오른쪽 키를 누를 때는 대시 브레이크를 마지막에 걸 때 말고는 절대 누르면 안 돼요.
아, 네. 어, 뭐야.
아, 아니야. 이게 지금 선양추님께서 올라갈 때 대각선을 보고 올라가는데 나무에 도달하고 나서 앞키만 누른 상태에서 왼쪽을 딸깍 딸깍 길게 눌러주면 돼요.
네. 아,
그런 약간 그런, 그쵸?
아, 이건 브레이크 실수했던 거라. 네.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바로 감을 좀 잡으셨네. 너무 왼쪽으로 마지막에 너무 틀면은 브레이크 걸기 어려우니까 마지막 두 번째 왼쪽 딸깍 조금만 올려보세요.
네.
쉽죠?
오!
느낌 바로 왔죠?
뭐지?
왠지 길 생각보다 쉬워요.
생각보다 할만하네요.
그쵸? 이게 어려운 기술이 아니에요. 이분도 실력이 좋아서 잘 받아 먹으신 것도 있는데. 그지.
아, up down direct.
그 다음에 배울 게 뭐죠? 아, up down direct. 어려운 거만 가져오셨네. 오케이, 확인. <laughs> Up down 어떻게 하는지 일단 한번 봅시다. 어떤 식으로 가시는지. 되는데요?
되네요? 뭐지? 아니, 이게 혼자 할 때 안 됐었는데.
예? 뭐죠? 이거 BT가 아니에요? 나 이거 할 줄 아는데 못하는 척 하는 그런 느낌인가?
아, 아니, 진짜로, 진짜로 안 됐었는데, 이게 계속.
<laughs> 그렇게 누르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점대 넘어간, 이게 이런 식으로 잘 안 돼요. 이렇게.
그거를 일단 연습할 때는 그 뒤로 가셔서 하셔야 되고요. 그거는 시점차를 이용한 다렉이어가지고 연습을 하실 때는 그 뒤에서부터 오셔서 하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한 건 맞는데요?
왜 되지?
이게 가끔씩 그렇게 되는 이유만 알려드릴게요. 키비오로 봤을 때는 누르는 거 정확하게 잘 누르셨어요. 근데 가끔씩 바깥으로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오른쪽 키를 너무 눌러서 그래요. 그거 말고 없어요.
아,
오른쪽 키만 누르고 R키를 안 누르다 보니까는 이게 바깥으로 빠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테런 교실한 김에 또 여러분들한테 다렉 꿀팁을 알려주면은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쉽게 할 수 있는 거, 일단 밟는 건 무조건 여기야. 무조건 여기 왼쪽 여기 있죠. 여기 4분의 1 지점 여기를 무조건 밟아야 돼요. 이거를 안 상태에서 그냥 아이고, 나 왜 말하면서 하니까 안 되냐? 대각선 오른쪽을 꾹 누르고 대시 점프만 해주면 여기 닿아요. 여기. 다렉 안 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 대신 단점이 뭐냐면은 너무 튕걸기 좋은 장소죠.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혹시 복동 착지 맞는 거 있잖아요. 세 번 하면은 두 번 정도 착대를 못 받아가지고
아, 오케이. 그것도 알려줄게요.
여기를 잘 못하겠어가지고.
근데 밟는 위치 너무 좋아요. 밟는 위치 거기 똑같고요. 점프를 더 길게 하면 돼요.
네.
너무 길다.
어, 아,
그 중간. 아까 첫 번째와 두 번째 그 중간. 딱 그 중간이면 돼요.
아, 됐구나.
네.
오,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거.
쉽죠? 그죠? 위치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저거는 너무 쉬워, 저거는.
요거도 배우고 싶었는데요.
어떤 거요?
여기서 여기 한 발 넘어가는 거, 이쪽에.
아, 그거는 이때는 점프를 꾹꾹 눌러야 돼요. 제가 점프를 꾹꾹 누르면은 점프력이 올라간다 했죠. 그걸 이용해서 그냥 여기 착대를 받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되는 건데, 일단은 첫 번째 착대를 할 때 여기 바깥쪽을 밟아야 되거든요.
네네.
여기 안쪽으로 밟으면은 두 번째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게 조금 감속받거든요. 그래서 다리를 하고 싶으면은 여기 착대를 받고 처음에 2단 점프를 여기 개빨리 해요. 착대 받고 2단 점프 개빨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근데 그렇게 크게 꾹꾹 안 눌러도 돼요. 웬만해선 히든 러프 같이 점프력 높은 애들은.
그리고 보통에서 하나 더 있어가지고 그 끝부분 여기 계단 쪽에 빨리 올라가는 게 궁금해서
아, 거기는 제가 제일 빠른 루트는 아니지만 제가 애용하는 루트는, 자, 여기서는 오른쪽 보고 여기 그냥 부딪혔을 때 그냥 2단 점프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오른쪽, 그냥 오른쪽 보면서 그냥 쭉 넘어가주면 돼요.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
한번 해보세요. 되게 쉬워요. 거기서 점프 뭐 그런 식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그냥 그런 느낌으로 가도 돼요.
뭔가 달랐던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뭐 설명추님은 리그 <laughs> 선수할 거 아니면은 뭐 디테일을 챙길 필요는 없어가지고 그런 느낌이에요. 저렇게만 올라가도 뭐 설량추님이 실전 공방에서 인코스가 잡히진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배우고 싶은 게 사실 캠 캔슬 같은 류밖에 없어서 이제 남은 게 있는데
템 캔슬 한번 배우시겠어요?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어요.
아, 그럼 배우고 싶기는 해요, 너무.
템 캔슬 이거는 근데 진짜 알려줘도 절대 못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건 진짜 감이어서 조금 편하게 쉽게 기어가는 맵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게 <laughs> 캔슬 타이밍을 설명할 때마다 웃긴데 닭이 꼬꼬댁 하잖아요?
네.
대기하면 돼요.
문어는 제일
근데 이것보다 이제 캔슬을 하면서 다니는 종남들한테는 이것보다 더한 설명이 없어. <laughs> 봐봐요. 이 템이 없어지면 캔슬 된 거거든요?
네.
다시 한번. 된 거예요.
아, 맞네요.
이런 느낌으로 되는 거예요. 캔슬 잘 하는데요?
문어 캔슬을 좀 해보고 싶은데 거리에 따라 다르다고 들어가지고.
<laughs> 맞아요. 문어 캔슬은 이제 닭은 꼬꼬댁이면은 문어는 우웅에 하면 돼요.
아니요?
<laughs> 중은 이 우웅 오잖아.
아,
그럼 우웅에 하면 되고, 핑크 문어는 쾅 이제 쾅에 하면 돼요. <laughs> 아 진짜 이것만큼 더한 설명이 없다니까? 진짜야. 이게 진짜 <laughs> 캔슬의 원리야. <laughs> 문어는 솔직히 거리 보고 해야 되긴 해요. 너무 먼 거리면 캔슬이 안 돼요. 면상
어, 뭐야. <laughs> 잠시만요.
너무 갑자기 날려서 당황했죠.
네.
그래서 잘하는 종남들이 템키를 누르면서 달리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제가 사실 이걸 탱크 누르면서 다 해볼래 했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 대시가 막 팍팍 써져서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죠? 그거를 연습해야지 랭길 종남이 되는 거예요.
네. 아,
<laughs> 쏴보자.
어머나.
너무 느렸다.
너무 느렸. 네.
이제 우웅에 써야 돼. 세 번째 우웅에다가 <laughs> 다시 한번.
아하.
너무 느리다.
어, 아, 너무 어렵다.
<laughs>
<laughs> 이거 문어 캔슬이.
문어가 진짜 어렵, 날아가는 것이 어렵죠. 생각보다 빨리 눌러야 돼, 문어는. 됐다. 그런 원리예요.
오!
근데 제가 말한 게 맞죠? 진짜 우웅에 하면 되잖아요. 이게 캔슬 되는 게 양동이, 벌, 깜상이거든요? 양동이랑 벌이 캔슬 범위가 조금 좁고 스프링이 캔슬 되는 범위가 좀 넓어요.
마지막 하나만 더 해도 될까요?
네네네.
저 대시 관리 좀 배우고 싶어요.
대시 관리요. 일단은 대시 관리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자기한테 맞는 키보드를 사는 게 일단은 대시 관리의 1등 <laughs> 비결이거든요.
네, 제가,
일단 키보드 자기 걸 썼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어떤 걸로 연습을 했냐면 도분 very easy나 도분 이지 같은 거 있죠. 이런 걸로 감을 익혔어요. 계속 대시를 어느 타이밍 때 해야 되는지를 계속 연습했거든요.
음,
지금 선인점을 못 쓰시니까 대시 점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가 이 길게 길게 해보다가 어느 정도 좀 조금 대시 조금씩 쓰는 것 같아.
선녀 네.
그러면은 이번엔 빠르게 이렇게 빠르게 연타.
네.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이러다 보면은 이게 대시가 땅에 닿자마자 쓰면은 안 끊기거든요. 거의 동시에 누르면은 대시의 소모량이 줄어들어요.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 한번.
대시 개잘 쓰는데요?
근데 한 번씩 끊기는 것도 있어서.
그걸 연습하는 거예요. 대시 개잘 쓰는데?
아,
그런 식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추대 200% 넘게 들고 그게 안 돼요. 짐브랩이 안 돼요.
짐블이요?
네.
한번 타보세요. 짐블 어떤 루트를 타길래? 루트 한번 볼게요. 어떤 루트를 쓰길래 대시가 모자르지?
이거 그냥 혼자서 하면서 그냥 대충 감으로 만든 거라서 혼자서.
그냥 아까 그 대시 쓰는 거 봤을 때 대시 뭐 안 못 써. 봐봐, 대시 소모랑 봐봐, 탑소다. 저건 풀대시 무조건 돼야 돼. <laughs> 대시를 막 많이 쓰진 않아. 루트 자체는 괜찮은데 장대를 많이 섞어서 그래. 장대를 많이, 아, 이게 루트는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서버에서 대시 관리를 연습할 때 단대를 연습해보세요. 단대. 단대가 여러분들 2단 점프를 빨리 누르는 거거든요. 이렇게 빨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리 하는 거 있죠. 이거 있지. 이거 빠르게 2단 점프하는 거. 이게 단대. 높게 뜨는 거. 이건데 이걸 섞었으면 대시가 훨배 절약이 돼요. 아니, 난 대시 관리한다고 해가지고 대시를 얼마나 못 쓰나 했는데 대시 관리는 리그 선수들이랑 비슷한데요?
인코스도 배우고 싶은데 시간이 생각보다 부족하네요.
인코스는 그냥 꾹꾹 누르지만 않으면 된다? 일단 뭐 스피더들 같은 거는 보이잖아. 초록색 발판이. 거기를 안 넘는다 생각하고 왼쪽 키를 잘 눌러주면 돼요. 톡톡톡톡 이런 느낌으로. 직선은 상관없는데 제 키뷰를 계속 잘 보시면은 저도 똑같이 눌러요.
아하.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가볍게 누르는 거지. 근데 저도 이제 톡톡이는 <laughs> 엄청 최상위권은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가볍게 톡톡이만 쳐도 초록색 여기를 안 넘어갈 수 있다. 이거 앞키는 진짜 절대 떼면 안 돼요. 카트 마냥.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그냥 대충 대충 해도 10초 초반 이렇게 그냥 나오니까.
저 이거 챔피언 한 3시간 했었나 그랬거든요.
그거 딸깍딸깍 그냥 왼쪽 키를 그냥 사정없이 눌러야 된다 말고는 딱히 설명할 것도 없어요. 다 오늘 배우셨던 게 다 감이에요.
음,
<laughs> 그걸 이제 피나게 연습을 해야지 100% 마스터를 하겠죠? 그럼 더 추가로 배우실 거 없죠?
네.
그러면은 오늘 요거까지 알려드렸으니까는 이제 테란교실 마무리.
네.
<laughs>